네, 오늘 우리가 함께 찾고 맛보며 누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4장 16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신약 94쪽쯤에 있습니다. <coughs> 누가복음 4장 16절부터 21절 신약성경 94쪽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합독하실 텐데 제가 먼저 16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양옆으로 앞뒤로 서로 눈을 마주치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사랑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항상 수련회를 앞두고서 한 달 정도 찬양팀과 같이 찬양을 하면서 늘상 뒤에서 여러분의 찬양하는 뒷모습을 지켜보다가 앞에서 보면은 상상했던 모습 그대로이신 분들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뒷모습에서도 기쁨이 느껴지는 사람은 앞모습에서도 기쁨이 느껴지고 찬양의 어떤 감격과 예배에 대한 집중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있으면 사실 참 속상하고 미안합니다. 이제 참 안타까운 감정이 들고 여러분이 더욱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을 누리고 예배할 수 있도록 말씀을 먹이고 그 말씀 안에서 자라가는 일에 목회자가 힘을 쓰고자 하니 여러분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도와주세요. 오늘 저녁 주일 저녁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 개인적으로 마치 다윗 앞에 있는 압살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여러분의 예배 태도가 정말 너무 좀 미안하고 안타깝고 속상했습니다. 여러분은 다윗과 압살롬 같은 관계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닌데 마치 탕자와 맏아들 같은 관계도 결코 아니고 오히려 돌아온 탕자를 품에 안으신 아버지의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자들이 분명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목하게 되었고 주와 연합하여서 온전한 기쁨을 누리는 자들인데 여러분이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제가 돕겠습니다. 말씀으로 여러분을 도울 테니 여러분도 함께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고, 오늘 주일 저녁 여기 있는 지체들이 또 다 그대로 주일 저녁에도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부탁하고 권면합니다. 주일 오전도 그렇고요. 주일 오전에도 1부, 2부 예배 드리셔야 합니다. 교회 전체에 선포되어지는 온 교회가 함께 하나 되는 말씀은 주일 1부와 2부 오전에 선포되는 본예배라고 이야기하는, 대예배라고 말할 것은 예배 어떤 차등 같은 잘못된 용어일 수 있지만 본예배 안에서 여러분이 교회 전체가 말씀으로 하나 되어지고, 당장 여러분이 예배 드리신다고 은혜가 넘치고 삶이 바뀌고 하진 않겠지만 자꾸 자꾸 그렇게 <laughs> 자라가는 연습을 해야 아침, 점심, 저녁 챙겨 먹고 어제 상체했으면 오늘 하체하고 그렇게 여러분이 하시듯이 해야지 건강해지고 바르게 자라갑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피곤하더라도 운동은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공부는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합격하겠다고 온 힘을 다하여서 삶을 드리면서 예배하는 일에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일에 소홀히 하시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조금 앞에 서론이 좀 길었지만 수련회를 앞두고 교회가 이제 특히나 무더위 여름 가운데 영적으로 특히나 더욱더 예민하게 신경 써서 전쟁과 같은 시기에 조금 권면을 드렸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자, 눈을 뜨시고 앞을 보시고 집중해서 자, 말씀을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 이 하나님의 언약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두 인물이죠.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되는 이 두 인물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왕으로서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왕으로서 오셔서 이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먼저 약속하실 때는 창세기 12장, 15장, 17장에서 세 번에 걸쳐서 대표적으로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12장, 15장, 17장 이렇게 쭉 약속하시는 가운데 그 언약의 중요 핵심은 내 몸에서 날 씨, 너에게서 날 씨, 너의 후손으로부터 많은 민족을 이룰 것이며 너는 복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히브리어로 이 씨, 후손, 자손, 자녀 이렇게 자주 이제 번역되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제라 혹은 째라 이렇게 발음하기 조금 차이가 있지만 이제 조금 듣기 쉽게 제라, 이게 발음 여러분이 잘 들리도록 제라라는 이제 그런 히브리어가 사용되는데 원래는 째라 이런 식의 좀 더 발음이 가까워요. 근데 이제 그 씨 후손은 이제 사무엘하 7장에서도 다윗의 씨로 다윗의 후손으로도 계속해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 훨씬 이전에 이미 창세 이후에 아담 첫사람으로부터 시작하신 언약 가운데서도 아담과 하와에게까지도 그 씨로부터 이루실 하나님의 언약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부터 보낼 자를 약속하실 때도 역시 째라 이런 단어가 사용되는데, 그들이 이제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하여서 범죄하였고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을 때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이제 사탄을 멸하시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실 정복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아주 기초적인 형태로 원시복음이라고 이야기하는 형태로 주어진 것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창세기 3장 15절인지 16절인지 제가 지금 명확하지 않은데 이 말씀을 그래서 원시복음 이런 식으로도 많이 불러요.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오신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남자와 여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서, 그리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가 알고 깨닫는 것 이상으로 정말로 깊고 오묘하게 굉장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잘 연결되어지고 성취되어지고 있는데, 그러면 사무엘하 7장을 보겠습니다. <coughs> 사무엘하 7장 12절과 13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무엘하 7장 다윗 언약에서는 어떻게 약속되고 있는가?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3절, 구약 473쪽입니다. 구약 473쪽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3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이제 그래서 이 언약 가운데 다윗의 몸에서 날 씨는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자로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가 집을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또 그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하는 형태로 약속이 주어집니다. 다윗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이제 이 약속이 주어졌을 때 아주 표면적으로만 이 약속을 이해한 그들은 실제 역사 가운데서도 다윗 이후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집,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지으며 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솔로몬 때 굉장히 점점 부강해지거든요. 그래서 그 약속이 이제 이렇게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그로 인하여서 다윗에게서부터 올 그의 후손 그리스도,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을 자에 대한 이제 오해가, 잘못된 오해가 역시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여러분 너무 자주 들고 있는 것처럼 메시아 선망 사상이라고 이야기되는 또 성경의 다양한 또 본문들과 여러분이 교회 학교부터 시작하여서 예배하면서 듣고 배워온 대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오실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오해 중에서는 왕으로 오실 그리스도는 매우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힘있게 강하게 하실 나라, 강하게 하실 왕으로서 세상이 기대하는 그런 왕으로서의 오해가 있었어요. 그래서 잘못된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을 때 예수님은 그 믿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자기가 무엇을 위해 오셨는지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자와 그래서 예수님을 바르게 보고 믿는 자와 여전히 자기가 바라는 예수님으로만 그 앞에 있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은 내가 바라는 예수가 아니하고 거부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로 성경의 말씀이 이제 계속해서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예수님이 무엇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는가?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신 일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누가복음 4장 16절부터 21절 신약 94쪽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늘 하시던 대로 안식일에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이 당시 회당의 예배가 이루어지던 것들도 어느 정도 여기서 그래서 표면적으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토라 낭독부터 시작하여서 이렇게 몇 가지 절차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펴서 찾으실 때 읽으신 말씀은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글 성경 개역개정을 기준으로는 이사야 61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중점적으로 인용하셨어요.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성경을 비교해서 살펴보시면 이사야 61장 1절과 2절의 말씀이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중점되어서 쓰여 있는 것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주로 인용하셨으나 그러나 이제 같은 이사야 말씀 중에서 42장 6절과 7절 또 58장 6절 이 말씀에서도 어떤 단어들을 조금 보충하셔서 지금 이제 이 누가복음 말씀에서 예수님이 하신 이 선포하신 이 말씀은 조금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말씀이 61장 1절과 2절 말씀을 중점으로 하되 이사야 42장 6절과 7절 그리고 58장 6절까지 조금은 같이 혼용된 형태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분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가 바로 나다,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이다라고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아주 분명하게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고 그로부터 이제 가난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곳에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셨고 눈이 먼 사람들을 다시 보게 하셨으며 또 억눌린 사람들을 놓아주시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이것은 그래서 표면적으로 문자적으로 실제 이제 삶에 그런 어려움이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회복하신 표적의 은혜로서도 나타내 보이셨지만 실상은 영적인 상태에 그 초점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들, 영적으로 눈이 먼 자들, 영적으로 억눌려서 죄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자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다시 보게 하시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말씀을 듣고 계시면 지금 이제 10장 초반부까지 넘어갔는데 요한복음 9장 최근 한 달 동안에 계속해서 9장 1절 처음 시작부터 시작해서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실로암 연못가에서 가서 씻게 하시고 하는 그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어떻게 표적을 베푸셨고 그 가운데서 유대인들이 정말로 바라봐야 될 믿음이 무엇이었는가 쭉 말씀을 잘 들으셨을 것이고 오늘 이 본문 말씀과도 굉장히 잘 연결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로 오셔서 눈먼 자들을 눈뜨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아픈 자를 고쳐주시고 하시는 표적을 보이셨으나 그것은 결국에 자신이 구원자로서 선지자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 왕적인 제사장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대표로 이야기되는 것들 조금 특정하여서 특정 부분에 또 이제 강조하여서 좀 이야기를 살펴봤다면 선지자적인 부분도 그렇고 사실 마찬가지로 왕, 제사장, 선지자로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는 날 동안에 행하신 모든 일이 왕적으로서 제사장적으로서 선지자적으로서 하신 일들이었어요. 특히나 이제 지금 이 말씀이 더욱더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드러내는 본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으로 가져왔고, 이후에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4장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거부 반응을 보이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또 말씀하셨을 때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소동이 일어나고 어떻게 되냐면 예수를 낭떠러지에 밀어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을 보시면 그 한가운데로 지나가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죠? 이미 여러 차례 담임 목사님의 이런 또 이 부분 직접 이 부분뿐만 아니라 다른 본문에서도 그 해당 맥락 안에서 있는 이야기들을 언급하신 바가 있는데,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십자가로 이루실 언약의 성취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온 무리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그 한가운데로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가실 수 있었던 예수님의 이제 이 메시아적 사명을 그래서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전체 말씀이.
그래서 정말 여기서 우리가 말씀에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정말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기에 오셨구나. 그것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어떻게 말씀을 가르치셨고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셨으며, 이렇게 말하는 게 좀 그렇지만 보여지는 상황이, 그리고 어떻게 또 실질적으로 표적을 행하셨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남아 우리에게 가르쳐 듣고 깨달아 믿게 하시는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러면 말씀이 무엇인지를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며 무엇이라고 말씀하신 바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성취하셨는가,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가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참으로 놀라운 실질적인 참된 은혜인가를 여러분이 오늘도 그 은혜를 누리고 고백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자꾸 여러분 자신을 내어 맡기고 예수님을 알기를 힘쓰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셔야만 해요. 우리는 그러기 위하여서 아둥바둥 거리는 이 세상 인생 속에서 저항하여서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 함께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말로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믿길 바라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련회까지 여러분에게 권면드리고 이제 조금은 실제적 삶에 각자의 삶에서 적용되길 바라면서 설교의 마무리를 향해서 이야기하면은, 제가 이제 한동안 운동을 못하고 정말로 이제 좀 몸이 많이 망가지고 건강도 망가졌을 뿐만 아니라 살도 심하게 찌고 해서 되게 조금 걱정하다가 최근 한 이제 한두 달 전부터 이제 운동을 겨우겨우 시작했어요. 다시 이제 운동을 시작했는데 이제 오랜만에 운동을 하니까 참 힘들지만 그러나 땀 흘리고 나니까 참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청년들이 했던 이야기도 생각나서 저는 이제 주로 유산소를 좋아하고 무산소를 좀 힘들어합니다. 그랬더니 막 무산소 힘들다 그랬더니 또 몇몇 지체들이 이렇게 무산소가 왜 재밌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려주고 했는데, 전력으로 달려가자고 제가 우리에게 스스로 같이 우리 권면하고 말씀을 붙들고 했었는데, 이제 제가 한 30분 3km 정도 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운동한 5km 뛰라고 자꾸 누가 권면한 지체가 있어가지고 그 주 전, 한 2주 전부터 5km씩 뛰고 있어요. 30분 안에 5km를 뛰려고 진짜 전력 질주를 하다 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예전에 어떻게 내가 뛰었지? 이야기가 조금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미안한데, 그래도 킬로미터당 한 5분 30초 페이스까지 제가 뛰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6분 아래로 내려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막 하는데 어떻게든 막 전력으로 뛰려고 진짜 어쨌든 30분 안에 5km를 뛰려면은 10km 속도로 쭉 달리면 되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10km 속도로 이제 대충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달리려고 하는데 전력으로 달리기 쉽지 않죠. 이제 여러분 각자 또 어느 정도씩 또 운동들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렇게 달리다 보니까 관성으로 뛰게 되더라고요. 진짜 관성으로 뛰게 돼요. 그냥 뛰는 이제 트랙 위에서 뛰는, 외부에서 뛰는 야외 러닝과 다르게 이제 러닝머신 위에서 뛸 때는 박자에 맞춰서 적어도 내가 발만 흐트러지지 않게 계속해서 뛰던 관성 그대로 뛰면은 뛰어지더라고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관성을 무엇에 내어 맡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으로 전력 질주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달려야 할 것인가? 나는 지금 어디서 어떻게 뛰어가고 있는 인생인가? 어떤 속도로 어디를 향해 뛰어가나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뛰어갈 수 있도록 버티는 힘이 믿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버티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지킨다, 믿음으로 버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 여러분이 이 인생길 전력 질주하여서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과 함께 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뛰어가는 인생에 중간에 이제 그만 내려놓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다른 데 가고 싶고 하는 것들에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말씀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관성에 내어 맡겨서 내가 그것들을 자꾸 뛰어버릇하고 그곳에서 내려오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뛰는 삶을 끝없이 반복하면 뛰게 되어 있어요. 뛰어져요. 그냥 정말로 계속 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관성을 오늘도 그냥 습관적 관성으로 아침이 됐으니까 주일이구나, 눈 비비고 일어나서 씻고, 안 씻고 온 지체는 없으시겠죠? 다 씻고 왔죠? 이렇게 와가지고 예배할 때 이 관성이 그냥 세상적 관성이고 습관의 관성이고 그냥 육신의 관성이 아니라 영적인 관성으로, 믿음의 관성으로 여러분 안에서 성령이 작동하시고 있기를 바라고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런 공급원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냥 단백질만 챙겨 드시지 마시고 말씀도 챙겨 드시고 육신의 근육만 열심히 힘써 쌓지 마시고 영의 근육을 쌓으세요. 영적으로 건강해지세요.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수련회까지 정말로 달려가기 위해 힘쓰시기 바랍니다. 달려가야 합니다. 똑바로 걸어갑시다. 그렇게 수련회를 통하여서 또 다시 또 은혜를 공급받고 거기서부터 다시 또 한 해를 끝까지 달려가고 계속해서 그렇게 우리가 믿음의 관성으로 가는 선교교회 청년부가 정말로 나중에 내 삶 전체가 그렇게 하나님께 내어 맡긴 바 되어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달려갈 수 있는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인생 되길 바라면서, 그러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예수님이 그 말씀을 어떻게 이루셨는가? 그래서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이 나에겐 어떤 분인가? 나는 그를 어떻게 믿고 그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것인가 고백하시고 믿으시고 오늘도 그리고 이어지는 한 주 평생의 삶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그래서 함께 또 합심하여서 마음을 모아 기도하실 때에 그 믿음의 관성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주의 믿음으로 나에게 붙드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laughs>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사 내가 정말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주의 사랑에 매달려서 그 사랑에 매인 인생 되어서 평생에 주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 정말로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청년들, 나 자신 그런 성도와 교회되길 바라면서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인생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관성으로 나를 붙드셔서 주의 사랑에 매여서 평생 내가 그 인생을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소서 간구하는 기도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예배의 자리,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어떻게 보면 관성과 같은 법칙에 이끌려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습관적으로 그냥 해오던 대로, 그래서 정말로 단순한 그 관성을 따라서 그 관성이 중심되어서 따라온 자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에 가장 중심되어야 되고 신앙과 삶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되는 내 삶의 기초가 되고 중심이 되는 믿음이 내 안에 작동하여서 그 믿음의 관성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오니, 우리가 평생에 정말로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올 때만 아니라 내 평생의 주를 향한 믿음으로써 수고하고 더 수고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될 그런 인생들인데, 여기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여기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다시 일어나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은 가운데 평생의 주를 향하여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더욱더 건강케 하시는 주님의 지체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써 우리가 정말로 그렇게 바로 설 수 있게 하시기를 바라고 기도하오니, 그러게 해서 오늘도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어떻게 이루셨고 그분을 알고자 그분을 대해서 믿고 배우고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이 시간 매일매일 더욱더 그 삶을 가까이하고 반복하면서 믿음의 관성을 따라서 전력 질주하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기뻐하고 감사하며 다시는 밤이 없고 빛으로 가득한 그 세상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귐과 교제를 누리는 믿음의 성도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구하며 귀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이제 교육부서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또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또 유치부가 물놀이 작은 행사로부터 시작하여서 함께 성경학교가 시작되었는데, 비록 아이들이 많이 나오지 못했지만 여러 가지 아픈 사정으로 인하여서 또 나올 수 있는 지체들은 좀 한정적이었지만 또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청년 또 이렇게 같이 보조교사로 활동해준 우리 청년들 덕분에 정말로 다들 기쁘고 감사하게 즐거운 성경학교의 시간 첫 시작 물놀이를 잘 가졌는데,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19일과 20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주제로 유치부 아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배울 때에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믿게 하시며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복음이 심겨지는 바 그렇게 복음 안에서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 어떻게 살아갈지를 어린 아이들이지만 지금부터 일찌감치 말씀 가운데 배울 수 있도록 19일과 20일 유치부 성경학교부터 시작하여서 그 다음 주에 있는 중고등부 수련회 예수 우리의 죄를 감당하신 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강화 그레이스 연수원에서 그들이 또 함께 모일 때에 사춘기 어린아이들의 심령 가운데 주의 말씀이 심겨 자라게 하시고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좋은 날씨 허락하시는 가운데 그들이 은혜 안에서 복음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 주에 있을 또 청년부 8월 7, 8, 9 우리 빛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본인들 여러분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서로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가운데 그 이후에 마지막 또 우리 초등부로서 동일하게 예수님 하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주제로 마무리되는 이 한 달간의 모든 여름 사역 교육부서 여름 사역에서 기도하실 때에 정말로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붙드셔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유치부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해서 청년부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 안에 자라져가는 교육부서 될 수 있도록 교육부서 여름 사역을 위한 기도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나 된 주의 지체들이 오늘 그래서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교육부서 전체의 여름 사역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택하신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은혜 사랑으로 부르신 자들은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여 부르신 자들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을 부르셨을 때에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로 구원을 얻게 하시고자 부르신 그 은혜의 부르심인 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그 가운데 부름받은 모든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 정말로 유치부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하여서 초등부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선교교회 모든 교육부서가 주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자라져가며 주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안에서 또한 정말 그렇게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유치부 성경학교 어제 물놀이부터 시작하여서 이제 다음 주 19일과 20일 예수님이 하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들이 주의 말씀을 배울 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듣고 깨달아 배워 믿게 하시고 그 안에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우시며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있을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 있어서도 우리의 죄를 감당하신 분 예수에 대해서 그들이 말씀을 통해 듣고 배울 때에 정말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속죄하셨는가 말씀 안에서 구원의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서 바르게 성장하는 사춘기 어린 청년 우리 정말 청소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8월 7, 8, 9 우리 청년들 하나님 정말로 너무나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빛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자들로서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자들이 그 부르심 앞에 나온 자들이 믿음으로 나와 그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공급받으며 은혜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게 하시며 그래서 바르게 정말로 저 세상 가운데 빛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자들로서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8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초등부가 예수님을 어떻게 하실까 하는 주제로 동일하게 이제 교회에서 성경학교를 가질 때 정말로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가운데 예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고 그래서 그 무슨 일을 하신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인가 고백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믿음 안에서 자라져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선교교회 교육부서 안에 모든 여름 사역 일정들 주님께서 돌보시고 지켜주시며 은혜와 사랑 안에서 말씀을 통해 자라가게 하시는 우리 교육부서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귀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다른 어떤 관성이 아니라 믿음의 관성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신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믿음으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평생에 정말 전력을 다하여서 주를 위해 주와 함께 주를 향해 달려가야 될 우리 모두가 어떤 믿음으로 달려가야 될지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날마다 주의 말씀을 통해 보고 듣고 배워 믿게 하시며 고백하게 하시는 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그가 이루신 말씀은 무엇인가? 나는 그를 어떻게 믿고 따를 것인가? 그렇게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눈이 더욱더 열리게 하시고 그 믿음에 붙들리는 삶 되게 하시며 선교교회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귀하고 아름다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